자, 지금 일본에서 치사율이 무려 30%, 3명이 걸리면 1명이 사망하는 이런 감염병이 돌고 있어요. STSS라는 병인데 이 병이 얼마나 위험하냐? 지금 벌써 90명이 일본에서 사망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국내에서는 또 안일한 대처를 하고 있다. 코로나 때도 전혀 걱정하지 말라고 질병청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우리나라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랬는데 코로나 때 어떻게 됐습니까? 전 국민이 코로나에 걸려서 얼마나 고통받고 시달렸습니까? 근데 질병청은 아무런 준비도 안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 치사율 30%인 STSS가 국내에 전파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단 한 명이라도 감염이 된다? 그러면 그때서야 질병청은 또 난리 부르스를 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STSS 관련주들이 연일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대장 중에서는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이 있죠. 신풍제약에 피라맥스라는 약이 있는데요. 이 피라맥스라는 약이 빌 게이츠 재단의 후원을 받아서 만든 말라리아 치료제인데 코로나 치료제로도 지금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고 이 STSS에 효과적일 것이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신풍제약 주가가 급등 나오다가 오늘 조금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과연 STSS 관련주가 신풍제약밖에 없느냐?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지금 STSS 관련해서 신풍제약보다 더 크게 오를 진짜 STSS 관련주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메이저 세력이 매집한 이 세력 매집주인데 STSS 유일한 치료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신풍제약이 이틀 만에 50%가 올랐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 종목은 STSS 유일한 치료제가 될 수 있는 종목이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에 이 종목이 최소 5배 이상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요번에 STSS가 당연히 이제 퍼지면 안 되겠지만 단 한 명이라도 국내에서 확진자가 나온다? 또는 영국이나 유럽, 미국에서 한 명이라도 확진자가 나온다? 이 종목 5배에서 10배까지 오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뉴스 나오기 전에 잡으시란 얘기고요. 제 시청자분들께만 알려드릴 거니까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749-3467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제 시청자라고 제가 인증이라고 생각하고 이 메이저 세력이 3개월에서 6개월 동안 매집한 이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을 받으셔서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라. 공유 안 한다는 약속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올해 상반기에 계좌역전, 인생역전 한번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만 특별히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VIP 히든 유료 종목으로 나가는 종목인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급등전에 있어요. 이 종목을 제가 오늘만 제 시청자들께 무료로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모두들 이 기회 잡으셔서 큰 수익들 내시라는 거예요. 010-2749-3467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핸드폰을 일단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아무 때나 이 영상 보신 시점에 문자를 보내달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STSS 유일한 치료제가 될 수 있는 이 종목으로 5배 이상 수익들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시청자분들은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문자 주세요. 왜냐하면은 이런 종목이 쉽게 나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고 무료로 큰 수익들 챙겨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010-2749-3467 숫자 1이라고 반드시 문자 주십시오. 자, 그리고 제가 신풍제약의 핵심 호재 자료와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세력들의 1차 목표까지 입수했다고 했죠. 여의도에서 어렵게 입수한 정보고요. 이 정보를 제가 제 시청자분들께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 시청자라고 제가 생각하고 이 신풍제약의 핵심 자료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 세력들의 1차 목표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주식 투자하다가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예요. 제가 21년간 주식 투자를 하면서 쌓아온 인맥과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 모든 노하우와 그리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 베테랑 투자 전문가 마스터 최의 손을 지금부터 잡으시면 여러분들도 매년 매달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입수한 신풍제약의 핵심 호재 자료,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 세력들의 1차 목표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무료 회원님들께 엄청난 수익을 지금 4년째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제가 드리는 정보와 이런 투자 매매 기법, 그리고 핵심 자료, 이런 것들을 한 번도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받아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제 핸드폰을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진짜 제가 드리는 핵심 자료, 추가 매수 타점, 세력들의 1차 목표가가 맞는지 안 맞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저와 함께하고 있는 무료 회원분들이 수천 명에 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앞으로 이 무료 회원을 더 늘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줄어들 수 있어요. 제가 요번에 드리는 정보를 꼭 받으시고 신풍제약으로 큰 수익들을 챙겨가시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신풍제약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신풍제약 이렇게 쉽게 끝날 종목이 아니다. 간단하게 힌트 드리면 2021년 코로나 때보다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엄청난 호재가 잠재되어 있습니다. 그것까지만 말씀드리겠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010-2749-3467로 숫자 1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